제 궁이 있음? 먹어라. 이거 삼각김밥 먹으면 간다. 먹어라. 먹어라. 이거 먹어라. 먹어라. 먹어. 없어? 먹어. 먹어라. 먹어라. 둘 다 먹어라. 삼각김밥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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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아, 이 자식. 뭐야. 얘네가 먹었어. 아, 야, 티모가. 아이, 저 자식 저 죽어서도 도움이 안 되네. 아! 아야! 와! 오! 와! 아! 아, 개 못해. 집에 가야지.
문도에게 와.
하마터면 죽을 뻔했다. 살았다. 키키키키 화이팅. 눈치챘다. 내가 긍정적인 허접이란 걸 눈치챘다. 큰일 났다. 기타 치며 집에 간다. 이거나 사야지. 어? 뭐야?
문도 이쪽으로 간다.
와, 플레이가 오징어네. 저 친구 저 어쩌려고 5번이나 죽었어 벌써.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아, 이거 뭐야? 아이템 뭐 신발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11분에 6번 죽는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어. 벨코즈가 원숭이처럼 채팅치기 시작했어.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자기도 아는 거지. 원숭이가 게임해도 자기보다 잘할 거라는 걸. 원숭이화 되기 시작했다고 벨코즈가. 내가 먹어야 돼. 벨코즈는 하나 도움이 안 된다.
문도
지능적 트롤. 아, 트롤이구나.
이쪽으로 간다.
트롤이구나. 일로와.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벨코즈! 벨코즈 이거 먹어. 이거 빨리 먹어 이거. 아! 아이고! 아이고! 블루 불타 죽었다! 아이고! <laughs> 저 자식 저거. 어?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저 자식. 임마 그렇게 게임하면 임마 블루 안 줘 임마 이 자식아. 7번이나 죽은 미드 라이너에게 줄 블루는 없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8번이나 죽었어? 그럼 더 안 줘, 더 안 줘. 벨코즈님, 님 왜 이렇게 못함? 제가 님 미드 하는 거 보았는데 최선을 다하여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하셨음?
문도 이쪽으로 간다.
벨코즈님, 님은 여태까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이제 그만 쉬셈. 우물에서 쉬셈. 우물에서 쉬어 그냥. 어? 저 게임 하지 말고 그냥 쉬어 임마.
제압되었습니다.
쉬라고 그냥 우물에서. 어디 갔어 또? 또 저 리신이랑 만났네. 저 얘가 레벨은 8이지만 지능은 1이거든요. 그래서 1레벨하고 똑같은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못 이겨. 아, 저 걸렸어. 벨코즈를 이용해서 잡아보자. 오! 벨코즈를 내주고 리신을 가져온다. 안돼! 킬 먹어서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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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먹어서는 안돼! 티모! 티모 개굿! 티모 좋아, 티모 좋아. 잘했어, 티모. 가보자, 한번. 저 데마시아다. 데마시아 각이다. 이건 죽었어, 이거는. 오, 그렇지. 저 죽었고. 잡아야지. 자, 벨코즈님. 이거 어시스트만 드셈. 킬 절대 먹으려고 하지 마셈. 2016년 최악의 선택이 될 수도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시칼 빗나갔다. 일단 강타부터 걸고. 강타는 빗나가지 않지. 빗나가지 않는 것부터. 아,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따라가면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아하! 아, 진짜! 아, 진짜! 벨코즈! 아, 네 옆에 있으니까! 아! 적중률! 적중률! 다 사라졌다! 너가 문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가 문제야, 너가! 너 진짜 조심해라. 스마트 키 쓴다. 문도 스마트 키 쓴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궁이 뜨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지금 레드가 나왔기 때문에 리신이 레드를 먹으러 올 거란 말입니다. 근데 리신이 지금 10레벨이에요. 전 파밍이 잘 된 상태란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리신을 제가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 1대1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 근데 전 참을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합류를 합니다. 여기서. 자, 대박입니다. 지금 대박각. 대박각. 오! 대박 쫓기고 있습니다. 도망가. 오! 아우! 자식. <laughs> 잘 돈다. 어? 이 자식들. 이 자식. 버섯 먹이세요. 버섯 먹이시고 일단 느려지게 하고 강타 쓴 상태에서 이동하면서 마무리 지으시고 딱! Q! 아, 이거 왜 피했지? 아! 아, 미친 반응 속도. <laughs> 왜 피했어? 아, 소름 돋는 반응 속도. 아, 이게 제가 반사신경이 대단해가지고 제가 반사신경이 다른 사람보다 2배가 많거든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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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세상이 똑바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 여기서 지금 이제 3차 타워도 밀어요 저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차 타워. <laughs>
포탑을
맞았다! 맞았다! 야, 이거 밀어, 이거 밀어. 굶기고, 굶기고, 굶기고. 느려지게 하고 W 푼 상태에서 여기서 평첸, 여기서 Q 쓰고 데마시아 나한테 쓰려고 하는데 오케이, 죽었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도망가자 얘들아. 도망가자. 잘한다, 잘한다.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오징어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우리 3차 타워까지 밀어냈다. 시너지가 대단하군.
오, 오, 오. 이 자식. 강타 걸고 Q 느려지게 하면서 계속 백발백중. 내가 빨라지면 돼. 못 맞추면. 오케이. 아, 일부러 안 맞추는 건가? 시청자들. 오케이. 와, 이 자식. 영민씨, 영민씨, 영민씨 마지막 한 발. 영민씨. 아이씨. 아, 씨, 미리 한 방만 이 자식. 미리 한 방만 맞춰놨으면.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
제압되었습니다.
문도가 진짜 좋은 캐릭인데 이게 문제다. Non-targeting skill이라는 거 추가. 솔직히 이게 너프가 너무 많이 됐어. 너무 이게 느려. 던지는 게 이거 누가 맞아? 우와, 이거 봐. 이게 누가 맞아? 이 속도를. 어? 다 피하지. 누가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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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가 대신 맞아준다. 일로와. 문도 한 번 문 적은 놓치지 않는다. 문도 한 번 문 적은 놓치지 않는다. 와, 앞비전! 죽어라! 앞비전 했으면 죽어라. 죽어라. 이 비전 없는 놈아, 죽어라. 럭스! 럭스! 문도도 점멸 있다. 문도 시칼! 아! 거리가 또 짧다. 와, 가렌이다. 자식. 죽어라. 문도 안 죽는다. 너희들이 문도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냐? 문도 이거는 위험하다. 삼각김밥 먹어라. <laughs> 먹었다. 와봐라. 와봐라. 김밥 먹이고 <laughs> 깔딱 걸고 패 독 걸어라. 독 걸어라. <laughs> 재밌다. 이 게임 재밌다. 너희들은 문도를 못 죽인다. 받아라. 날아가라. 기타. 문도 궁극기 켰다. 와, 문도 기타. 와, 문도 에너지 찬다. 너희들 곁에 있으면 문도 건강하다. 문도 에너지 찬다. <laughs> 문도 에너지 찬다. 너희들은 나의 에너지 드링크다. 문도의 에너지를 채워줘라. <laughs> 인섹킥 하면 불안하다. 와, 얘는 강하다. 얘는 죽이려면 한참 걸린다. 다 같이 잡아야 한다. 다 같이 잡아야 한다. 문도 좀 있으면 궁극기 찬다. 데마시아 맞는다. 문도 데마시아 맞으면 위험하다. 한번 죽어봤다 아까. 문도 까먹지 않는다. 한번 경험한 일은 문도 까먹지 않는다. 리신 잡아야 한다. 대머리의 약점은 정술이다. 와, 죽었다. 문도 피 찬다 이제. 문도 15초 기다린다. 문도 여기에 숨으면 안 보인다. 문도 기둥 뒤에 숨었다. 문도 안 보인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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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심심한 날, 롤하고 싶은 날, 내 컴사양 빡대가리죠. 요 값싼 컴퓨터 AS 완벽한 컴퓨터 yeah. 가족 같은 조립식 컴퓨터 어디요? 준 시스템 사면 게이득.